안녕하세요. 빌라어때입니다. 오늘 매물 정말 괜찮은 매물입니다. 경기도 광주시 신현동에 위치한 곳으로 약 30개동 대단지로 조성된 빌라인데요. 방 4개, 욕실 2개, 세련된 인테리어에 넉넉한 실내 구조는 물론 엘리베이터 설치된 3층으로 선호도가 아주 좋은 집입니다. 주변에 생활시설이 잘 배치되어 있어 도보 생활하기에도 편리하고 세대당 주차 2대 가능해 거주 만족도가 높은 매물이고요. 매매가는 3억 7,500만 원이며 1금융권 4%대 최저금리로 현금 없이 전액대출로 내 집 마련이 가능한데요. 신용 등급이 낮거나 기대출이 많아 신규 대출이 거절되는 분들은 상단의 연락처로 전화주세요. 신용상태 진단하여 악성 대출 먼저 상환하여 신용 등급 상향 조정해 전액대출로 내 집 마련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소득이 어느 정도 있으시지만 모아둔 돈이 없어 임대 생활 전전하신 분들에게 추천해드리고요. 분당이 굉장히 가까워 인기가 많은 지역인 만큼 주 생활권이 분당 강남 방면이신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그럼 영상 한번 살펴보시고 궁금하신 사항은 전화로 문의주세요. 30여 개동 대단지의 전망이 가장 좋은 오늘의 매물입니다. 필로티 주차장으로만 세대당 주차 2대가 가능하고요. 겹주차긴 하지만 지정 주차로 주차 스트레스 없는 빌라입니다. 엘리베이터가 설치된 4층 높이 3층 세대고요. 좌우측 가득 확보된 신발장이 넉넉한 현관입니다. 선호도 높은 3베이 판상형 구조의 방 4개, 욕실 2개가 배치되어 있고요. 2019년 준공된 건물로 내부 인테리어가 굉장히 깨끗하고요. 정남향 배치된 거실 창으로 채광이 굉장히 좋습니다. 거실의 시스템 에어컨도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동간거리가 굉장히 넓어 탁 트인 전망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헤링본 패턴으로 고급스럽게 연출되었고요. 옆으로 살짝 비껴난 주방입니다. 아일랜드 테이블로 공간 활용도를 높이고 냉장고는 2대 배치 가능합니다.
주방 기준으로 좌우측 다용도실이 배치되어 있어요. 반대편 다용도실은 팬트리룸으로 수납 공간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거실을 바라보는 대면형 개수대로 효율성을 높였습니다. 안방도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네요. 안방과 서브룸 하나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구조고요. 안방 욕실에는 욕조가 기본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으로 활용하기에 정말 좋은 넓은 서브룸입니다. 거실과 안방에서 각각 연결되는 구조입니다. 거실에 배치된 욕실은 굉장히 고급스러운 타일로 마감되었고요. 세 번째 침실도 공간이 넉넉하고 수납장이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침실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요. 침실 공간의 활용도가 높아 식구 많은 분들이 거주해도 좋은 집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일단 어떻게 제도권 안에서 이렇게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들었을 때 아주 되게 자세하게 설명해 주셔서 이해가 좀 잘 됐고, 혹시라도 이게 잘 못되면 안 되니까 정확하게 짚고 넘어갈 것들이 있었어가지고, 근데 또 흔쾌히 설명을 잘 해주셔서 저희가 걱정 없이 잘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상 중에 상이었어요. 그냥 A부터 Z까지 설명을 너무나 완벽하게 잘해주셨고 중간중간에 제가 모르겠고 또는 살짝 의심 가는 것들이 있었을 때 그것에 대한 명확한 피드백이 있으셨고 여기에서 그냥 모든 걸 다 알아서 해결해 주셔서 사실은 집을 장만할 수 있게 돼서 사실 너무 감사드려요.
저희는 추가 대출을 지금 하고 있는 인테리어 공사를 하고 싶어서 추가 대출을 받아서 그 돈으로 지금 현재 인테리어 공사를 다 진행을 시켰습니다. 사실은 저희 둘 다 소원은 단독주택을 갖는 게 나중에 소원인데 복층짜리에 테라스가 있는 집이라서 아무 망설임 없이 둘 다 선택한 것 같습니다. 집을 장만하려면 저희가 일하는 월급을 계속 어디선가 재테크를 하고 굴려가지고 저희의 시드머니를 확보를 했어야 됐는데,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집을 장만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게 불가능한 상태인데 지금 현재 상황에 금리가 높아도 충분히 감수하면서 또 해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진행을 하게 된 거예요.
저희도 똑같은 상황이었고요. 저희도 처음에 이 광고를 봤을 때 긴가민가? 이게 과연 돼? 라는 걸 둘이서 먼저 걱정을 했지만, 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는 거기 때문에 일단은 먼저 한번 전화를 해보자, 그럼 약속을 잡아서 한번 드러나 보자 라는 심정으로 찾아왔던 게 사실이었고요. 저희가 전화를 하고 미팅을 잡은 다음에 미팅을 오기까지가 참 많이 걸리긴 했어요. 저희도 똑같이 의심을 안 한 건 아니었기 때문에. 근데 만약 우리가 그거에 대해서 이해를 못했다고 하고 오히려 의심을 하는 그런 생각들이 더 컸다면 저희도 뒤로 약간 물러났을 텐데, 오히려 저희도 집에 대한 니즈가 있는 상태였고 명확하게 답변을 주셨기 때문에 저희가 그 부분에 대해서 굉장한 신뢰를, 느낌을 얻었고, 그럼 우리의 이 느낌을 믿고 한번 가보자. 어떤 사람들을 보면 되게 무모하다고 하고 이거 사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할 텐데, 저희는 일단 한번 도전해보자. 저희가 원하는 집을 얻었고 후처리까지 아주 훌륭하게 해주셨기 때문에 저희는 너무 만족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냥 망설이고 의심만 한다고 해서 모든 일이 해결될 일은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요. 본인이 어느 정도 판단이 조금 들었다면, 그리고 니즈가 있다면 무빙하지 않으면은 결국 얻어지는 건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일단 한번 전화통화 해보시고, 일단 한번 미팅을 해보시고, 그러면은 아, 이게 되겠다 안 되겠다라는 느낌을 바로 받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정말 니즈가 있으시면 용기를 내셔야 된다고 생각해요. 처음엔 야, 세상에 그런 게 어딨어, 무슨 전액 대출로 집을 사 였어요.
다 믿지 않는 분이.
예, 예.
<laughs>
의심되는 게 있었는데 이런 부분들이 이렇게 이렇게 돼서 분명히 확실하더라 라고 이야기하니까 그러면 본인도 해봐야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정도까지는 이제 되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자격이 된다면 충분히 한번 도전해 볼 만한 일이다 말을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